예, 녹화하겠습니다. 사람과 사람사이에서 문제가 있으면 그 사람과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. 업으로 인해서 그 사람과 문제 있는 관계가 됐으니까 내 업을 바꾸면 됩니다. 자비실천 방생하시고 십선업 실천을 하셔서 내 업을 바꿔버리면 그 사람과 나의 문제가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. 그 문제 있는 사람과 내가 만났듯이, 저절로 만났듯이, 원하지 않는데도 만났듯이, 내가 원하든지 말든지 간에 저절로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. 내 업이 바뀌게 되면. 그러니 아무쪼록 자비실천 방생하시고 십선업 실천하셔서 업을 바꾸셔서 사람과 사람사이의 문제가 저절로 해결이 되도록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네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